운동 하나도 안 하고 딱 하루 한 끼만 바꿔서 12kg가 빠졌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소개할 건 정말 간단합니다. 배추 한 장 데치고 말기만 하면 끝나는 초간단 배추말이 요리. 배추가 사실 수분 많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적게 먹어도 포만감이 오래가요. 하지만 매번 김치로만 먹기엔 염도가 걱정되고 밥 없이 가볍게 먹고 싶을 땐 이 배추말이가 딱입니다. 먼저 끓는 물에 소금 살짝 넣고 배추를 7초 정도만 살짝 데쳐주세요. 너무 오래 데치면 흐물거리니까 정말 살짝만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꼭 짜줍니다. 그 다음 양념장이에요. 간장, 식초, 물, 스테비아를 섞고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, 참깨 넣어 새콤달콤 짭조름하게 만들면 끝! 이 양념장이 진짜 포인트예요. 배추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이제 본격적으로 배추를 말아볼게요. 데친 배추를 펴고 그 안에 닭가슴살, 집에 있는 채소를 넣고 돌돌 말아주세요. 밥 없이 단백질만 말아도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. 접시에 보기 좋게 담고 참깨 솔솔, 양념장 살짝 곁들여주면 끝! 저는 이걸 한 번에 여러 개 만들어서 2, 3일치 냉장 보관해두고 차갑게 먹는 걸 더 좋아해요. 배추만 먹으면 금방 배고프지 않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꼭 단백질을 포함합니다. 닭가슴살을 넣으면 포만감이 확실하게 오고 한 끼 식사로 충분해요. 전 이걸 해먹기 시작하면서 배달 음식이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. 굶지 않고 맛있게 먹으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. 그게 반복되다 보니 감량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더라고요. 하루 한 끼 부담 없이 바꿔보는 거, 거기서부터가 진짜 변화의 시작입니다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식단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